손 막 흔들어 봅시다.
이렇게 흔들어요?
네, 막, 아, 해야죠.
이따님 잘라는 거. 해야 되는 거.
또 나중에 편집할 때 쓰려고 그랬어.
맨날 사진 찍을 때마다 이래가지고.
그리고 같이 웃을 준비를 먼저 하신다면 더 재미나고 그리고 더 그 신명나는 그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마치로 같이 해야죠. <laughs> 자, 국거리 오돌떡이나 노영나영은 제주도 찬민요에 포함되는 민요로에 경기도나 전라도 쪽에서도 이제 나타나고는 있지만 제주도화된 찬민요에 속합니다. 오돌떡이나 노영나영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국거리에 오돌떡이와 세마치에 자진모, 세마치에 <laughs> 노영나영을 비교해보습니다.
이게 소리가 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키우는 것까지는 가능한데 막 키울 수가 없어.
세에 덩기덕이 쿵더러러러 허절시고
지금도 높인 거.
좋다. 오돌떡이 저기 춘향 나온다. 또 갈고 내가 어디로 갈 거나. 그대 당신 그대 당신 너도 당신 얹어버리고 날도 갖고 내가 어디로 갈 거나.
한라산
주십시오.
시렁이 근숭만 숭소리고 해녀가 바다에
안수 그대 당신 그대 당신 여랑에 숭어가 띵숭 만숭상철 와티 동생이 지고나 노는구나.
간단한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념식을 우리 회원분들 특히 많이 오셨는데 자축 또는 축하하는 의미에서 다 같이 박수로 한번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기념식 순서가요. 원래 후보자도 있고 수상자도 있고 이래야 좀 좋은데 수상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라생태 길라잡이의 고혜숙 회장님, 예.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우리 참여자치위원회 활동을 너무나 열심히 해주신 멀리 모슬포에 사시는 김정임 회원님 계시죠. 빨리 나오십시오.
우리가 원래 좀 상패도 다른 일반적인 상패와 달리 좀 이쁘게 만들고 좀 이게 형식도 좀 더 자유롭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제대로 준비를 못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내년에 좀 더 좋은 모습으로 하겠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올레이 회원상 고해숙 귀하는 본회의 각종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회원의 권리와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하여 모든 회원의 본보기가 되었기에 2005 올레이 회원으로 선정 참여환경연대 모든 회원들의 마음을 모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05년 9월 22일 제주 참여환경연대 공동대표 허남춘, 이지훈, 허진현. 내려가지 마십시오. 내려가지 마십시오. 예. 예. 어린이 두 분은 우리 같은 한라생태 길라잡이에 있는 회원의 그 자녀분들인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다음 분, 예. 2005 올레이 회원 김정인. 보통 이럴 때는 이하 동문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내용 같습니다. 어쨌든 회원들의 마음을 모아서 이 상을 드립니다. 예. 참고로 남편분이 아닙니다. 남편분이 여기 와 계신다. 일어나서 같이 인사드립시오. <laughs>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참여자치위원회 아주 열심히 활동하신 우리 강창근 위원님이 꽃다발을 준비하셨어요. 그러면요, 아니, 기념 촬영 하시고요. 그래도 상 받은 느낌, 소감 이런 거 말씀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먼저 고해숙 회장님. 마이크 가까이서 말씀하세요.
어깨가 무겁습니다. 상 기대보다도 더 훨씬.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것으로 채찍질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우리 고혜숙 회장님은 한라생태길라잡이 1기를 2003년도에 그때 수료해서 지금 한라산에서 매주 일요일 날 관광객이나 일반인들 대상으로 자연해설을 쭉 해주시고 계시고 손자를 둔 할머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참 우리가 이 한라생태 길라잡이 활동하시는 분들이 일정한
예, 정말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정말 이 상이 굉장히 영광스러운 상인데 정말 저는 받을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냥 회원에 불과한데 이런 상을 제가 받을 수 있을까 지금 굉장히 고민스럽습니다. 근데 저 상 준다고 미리 말씀도 안 해주시고 <laughs> 그냥 이 자리에서 이름 불러주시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예. 어쨌거나 지금 올해 지금 이렇게 해서 그 앞에서 영상을 보셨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나 많은 일들을 우리 참여환경연대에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참여환경연대에 대한 사랑이 정말 깊지 않으면 지금 이 길에 이렇게 서 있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서요. 정말 그 길에 함께 하자고 이렇게 손을 내밀어주는 참여환경연대에 이렇게 고맙고, 그리고 이 상은요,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우리 정말 사무실 안에서 상근자 활동 분들, 그리고 이제 이사님과 그 외에 모든 분들이 너무나 열심히 하시는 그분과 그리고 이제 후원 회원 모든 분들께 그냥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김정임 회원님은 모슬포에 사시는데 제가 한번 갔다가 우연히 한번 찾아가서 차 한잔 얻어 마신 적이 있는데.
반갑습니다. 허진영입니다. 참여환경연대 14주년 기념식 및 문화행사에 오셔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대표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 환영하겠습니다. 제가 그 대표가 된 지 이제 올해 작년 정기총회에서 했으니까 1년이 다 돼가는데 잘 모릅니다. 저를. 이제 허진영 대표가 도대체 누구냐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단체 생활 이제 10년 넘어가지만 사실 내부에서 주로 조직 활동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단체에서는 다 인정합니다. 이제 막후 실세가 허진영이다. 근데 이제
오늘이 정말 뜻깊은 날이라고 들었어요. 무대 오르기 전에 웃어 넘기거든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살아가실 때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오셨지만 앞으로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살아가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이 곡 준비해봤습니다. 살다 보면 갈게요. <laughs>
살다 보면 하루하루 힘든 일이 너무도 많아. 나도 한 번 꿈 같은 사랑 해봤으면 좋겠네.
공부하는 입장에서 하는 거니까요. 조금 실수하더라도 넓은 아량으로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 트럼펫이에요. 이거는 이 악기의 3분의 1 가격밖에 안 됩니다. 근데 소리는 가장 크죠? 한번 어떤 소리가 나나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여기에는 이제 가장 남성적인 악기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행사가 끝난 거 아니고요.